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크리스탈 신소재입니다. 자, 크리스탈 신소재 급등 이후에 박스권이 두 번이 뭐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4월달부터 급등했던 것을 치면은 박스권이 두 번 정도 더 나오면서 네 번의 박스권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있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바로 두 번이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상한가를 가면서 주가 급등을 했었고 위에 물량들이 많이 이제 해결이 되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던 상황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고 박스권을 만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다시금 또 상한가를 기록했었다라는 점. 두 번째 여기 상한가가 나오고 난 뒤에 모습이 앞에 나왔을 때 모습과 상당히 흡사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라는 건데, 저는 오늘 그 공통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 그렇다 그러면 앞으로 크리스탈 신소재 방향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으니까 이 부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크리스탈 신소재가 급등했던 이유 뭐였냐? 바로 합성 운모라는 재료를 가지고 이제 이슈가 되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이때 나왔던 내용을 보시면은 크리스탈 신소재 국내 완성차 업체와 배터리 핵심 소재 테스트를 진행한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플러스 사우디와 관련되어 있는 이제 재료가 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은 국내 완성차 업체하고 배터리 핵심 소재 테스트를 진행한다라는 소식에 급등을 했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전기차 고전압 배터리 버스바 사용해야 하는 합성모 제품 그래핀 기술도 이제 부각이 되었다라는 내용이었는데, 자, 이 내용이 나오면서 조회 공시가 하나 나왔었죠. 주가가 이때 급등을 하면서 왜 급등했느냐라는 것에 대한 조회 공시가 나왔고, 이 조회 공시 답변에서 뭐라고 밝혔냐면은 특별히 공시할 내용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유미에 대한 여러 가지 검토를 했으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현저한 시한 변동과 관련한 별도로 공시할 중요한 정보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저러한 이제 내용을 가지고 조회 공시가 나왔는데 특별한 것이 없다. 이것이 실망스러운 것이 아니라 테스트를 진행을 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재료로서 봤을 때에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자, 즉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테스트에 대한 중간 과정, 그 다음에 결과, 테스트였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뭔가의 이제 매출적인 부분들이나 이제 거래적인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우리가 또 주목해 볼 수 있었던 상황들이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 같은 경우에는 또 빠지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하나 여러분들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게 뭐였냐면 바로 요거였습니다.
최대 주주가 장내 매도를 했었거든요. 5월 11일 날 이때 장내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 뒤 주가 추가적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 차익 물량들이 쏟아졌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우려했던 게 추가 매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우려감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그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절대로 여기서 나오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지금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 지금은 이 최대 주주의 추가적인 지분 매도가 나올 가능성들이 있는지, 자, 요 부분 제가 이어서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요거 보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선물 하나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보시면은 상당히 뭐 주도주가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이럴 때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것이 품절주 플러스 이제 세력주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세력주는 시가총액 2천억대에서 3천억대인 종목들이에요. 자, 크리스탈 신소재도 세력주로 움직였죠. 그래서 자, 관심 가질 수 있는 종목 7종목 준비했으니까 자, 이 7종목 참고하시고, 자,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매수 포인트 잡아보셔도 좋고 아니면 관망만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기업 탐방 종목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 바로 이거는 크리스탈 신소재입니다. 자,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중국의 기업 탐방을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을 가지고 분석 자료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분석 자료 보신다 그러면 크리스탈 신소재 최대주주의 특징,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 시장이 나오지 않은 비공개 내용들 제가 다 준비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반기 히든 종목 4글자 종목입니다. 자, 시가총 3천억이기 때문에 세력주 종목이겠죠. 외국인 기관 수급 유입이 임박한 종목인데 요거 제가 다 제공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이다 그러면 이거 받아가셔서 네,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크신이라고 네, 문자 남겨주시기 네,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크리스탈 신소재 여러분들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저는 뭐냐면 첫 번째는 너무 판박이다. 자, 두 번째는 최대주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exit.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뭐가 판박이에요? 여기 갔던 흐름하고 요 모습하고 어때요? 상당히 흡사하죠. 자, 그 다음에 최대주주. 이때 급등할 때 최대주주가 매도했죠. 그런데 여기서 매도 안 나온다고 해서 왜냐하면 조회공시 답변. 급등했다는 조회공시가 나왔는데 답변에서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간에 최대주주의 지분 매도가 나오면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안 나오거든요. 한 달 동안 안 나와서 지금 한 달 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언제든지 매도 물량들이 나와야 또 돼요. 그리고 과거에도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주가 급등했을 때 매도를 하고요. 떨어졌을 때 또 매입을 하는 이런 과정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exit.
Exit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들어왔던 자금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CB나 BW로 주식을 전환하거나 이런 물량들 있죠. 이거 exit가 이제 임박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영상에 다 말씀드리진 못하겠는데, 이 포인트들 제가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떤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럼 단기적으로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고, 그러면 이 자리가 무너지면은 이탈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보유선이에요. 보유선. 자, 두 가지를 정의 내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단기 목표가입니다. 자, 위에 보시면 윗꼬리 음봉, 양봉의 윗꼬리 뭐예요? 이건 누르기가 아니고 물량 해결입니다. 그럼 단기 반등 나오고 부딪혀서 못 가면 내려옵니다. 아시겠어요? 이 저항 자리예요. 여기 못 가면 물량 축소하셔야 됩니다. 네, 물량 축소해야 되는 자리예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 보유선. 자, 이 자리가 가다가 못 가고 내려와서 이 자리 무너지면 무조건 매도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드리도록 할 때 위에 연락처에다 크신 매도가라고 남겨주세요. 크신 매도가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요 부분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에 연락처에다 크신 매도가라고 네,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네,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네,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네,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실제 모습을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의 HTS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17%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16,100원대, 16,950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M&D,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MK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MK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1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